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김영춘입니다. 오늘은 부산 도심 재창조를 주제로 제3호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부산 도심 재창조를 위해서 디비고 다시 부산고 하겠습니다. D는 다시, B는 부산, 고는 해보자는 뜻입니다. 저 김영춘은 부산 도심 재창조를 통해 끊긴 길은 잇고 막힌 곳은 뚫고 방치된 공간은 다시 살려내어 물자와 사람으로 풍요로운 도심, 젊은이들의 힘이 넘치는 도심, 자연과 문화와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도심, 전 세계에서 모여드는 명물의 도심으로 재탄생시키겠습니다. 초연결, 초융합, 초압축을 통해 부산 도심을 재창조하겠습니다. 첫째, 부산 도심의 초연결을 위해 two mega station을 구축하고 친환경 미래교통수단으로 촘촘히 연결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부산역은 유라시아 국제역으로, 부전역은 부울경 메가시티 중앙역으로 전환하여 two mega station 광역철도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둘째, 부산 도심의 초융합을 위한 디지털 융합 성장벨트와 연계 거점을 구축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북한권역을 24시간 멈추지 않는 부산 경제의 심장으로 거듭나게 하겠습니다. 셋째, 부산 도심의 초압축을 위해 역세권의 도시 기능을 입체적으로 결집시키고 그 혜택은 지역사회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와 같은 도심의 초연결, 초융합, 초압축을 위한 전담기구를 부산시에 설치하고 도심 재창조 민간 거버넌스를 구축하여 이해관계의 조정, 공공성의 강화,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부산 도심을 6개 권역으로 나누어서 특화 성장시킬 계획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부전권입니다. 부전권은 부울경 메가시티 중심지로 발전시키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부전역을 경부선 KTX가 정차하고 경전선과 동해남부선을 연결하는 부울경 메가시티 중앙역으로 전환하겠습니다. 둘째, 북한권역입니다. 북한권에 24시간 작동하는 일과 여가, 주거의 복합도심 플랫폼을 구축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천권입니다. 동천권을 금융 비즈니스 클러스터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동천 정화를 위한 종합적이고 근본적인 대책을 먼저 수립하겠습니다.
네 번째, 우암권역입니다. 우암권역은 해양산업 클러스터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다섯 번째, 영도권역은 해양 테크노베이와 스마트 그린 아일랜드로 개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입니다. 남항권역은 수산물 유통 가공과 역사문화 관광을 연계해서 수산혁신과 문화관광 거점으로 만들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자갈치에서 공동어시장 구간을 보행 친화적 워터프론트로 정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디비고는 강력한 여권 시장만이 할 수 있는 도심 재창조 프로젝트입니다. 저 김영춘과 함께 부산 도심 확 디비고 재창조해서 부활시킵시다. 감사합니다.